안녕하세요. 신용 좋은 사람들의 신용상담사입니다. 신용 좋은 사람들 홈페이지에 문의를 하시는 질문들 중 가장 자주 언급이 되는 질문들을 키워드로 분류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의 키워드는 개인회생 및 개인파산입니다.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에 관련한 질문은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분야이기도 하며 고객님들께서 신청 조건, 추심금지, 절차 진행, 변제금 납입 등 많은 부분을 문의해 주시고 있습니다.
개인회생 폐지되면 곧바로 재산이 압류될까요? 미납된 지 3회차가 넘어가서 곧 폐지가 될 것 같습니다. 폐지가 되면 바로 채권자들이 압류 같은 법조치를 하나요?
우선 개인회생 인가 전 폐지인지 인가 후 폐지인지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겠습니다. 만약 개인회생 인가 전 폐지라면 채권자들이 추심은 할 수 있으나 압류와 같은 강제집행을 바로 할 수는 없습니다. 일반적인 연체 상황과 같이 지급명령 또는 소송을 통해 강제집행을 해야만 합니다. 그러나 인가 후 폐지라면 이야기가 다릅니다. 채권자들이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표를 통해 소송 없이 곧바로 강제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러한 경우 폐지 공고 14일 내 미납금을 납부하신 후 즉시 항고를 통해 개인회생을 이어나가시거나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하셔야 하겠습니다.
코인이 원인인 채무는 개인회생 시 100% 변제가 예상된다고 합니다. 거의 대부분이 코인 투자 때문에 발생한 채무인데 정말 100% 변제인가요? 100% 변제라면 개인회생을 신청하지 않는 것이 좋을까요?
전체 채무액이 코인 투자로 인한 채무시라면 100% 변제가 예상되는 것은 사실입니다. 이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대리인 선임 비용이 드는 개인회생을 할 이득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개인회생보다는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90일만 연체한 후 신청한 개인 워크아웃도 개인회생과 동일하게 원금 100% 변제가 예상되겠으나 월 변제액 부담이 더 적고 신청 비용도 5만원만 발생합니다. 다만 연체를 90일 이상 견디셔야 한다는 점은 유의하셔야 하겠습니다.
개인회생에서 워크아웃으로 변경이 가능한가요? 저는 1인 가구여서 개인회생 시 월 변제액이 너무 높게 나와 도저히 진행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대리인 사무실에서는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하라고 하는데 가능한가요?
네, 개인회생을 신청하셨더라도 개인 워크아웃으로 변경 가능합니다. 단, 개인회생의 폐지가 우선되어야 합니다. 개인회생이 폐지가 되신다면 폐지 결정문을 가지고 신용회복위원회 방문하시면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하실 수 있겠습니다. 다만, 개인 워크아웃 신청 조건은 만족하셔야만 합니다. 연체 90일 이상, 최근 채무 비율 조건, 협약 외 채무 비율 조건 등 여러 조건을 확인 후 진행하셔야 합니다. 개인회생 및 개인파산에 관련된 질문들 10편을 살펴보았습니다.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관련 질문들을 영상으로 제작하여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더 많은 질문들과 답변을 신용 좋은 사람들 홈페이지에서 찾아보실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. 홈페이지는 영상 및 정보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